안녕하세요, 넝쿨입니다. 아, 태풍 마이삭하고 하이선 때문에 지금 배관 깔아놓은 게 다 쓸렸어요. 그래서 지금 보면 여기에 배관이 있었는데, 전에 이제 배관 여기 설치해 놨었는데 배관이 싹 떠내려갔어요. 그래서 배관을 다시 설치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계곡이 원래 이제 정비를 다 해놨었는데 지금 다 무너지고, 보면 여기 이렇게 지금 해놓은 게 다 무너졌어요. 보이시나요? 무너진 거? 다 무너졌죠. 그래서 배관을, 배관이 지금 쓸려 내려가서 배관을 새로 해야 되거든요. 자, 배관이 보시면 여기도 지금 다 무너져서 여기 저렇게 배관이 지금 쓸려 내려갔죠. 그래서 배관을 좀 올려놓고 물 주수를 새로 해야 될 것 같아요.